2021년 국민의힘 하면은 청년 이준석이 아마 가장 먼저 떠오를 겁니다. 이준석이 그때 이제 40을 바라보고 있는데 계속 청년 팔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이번 대선을 국민 갈라치기로 몰고 가다가 마지막에는 이재명이 안 되니까, 이재명이면 안 되니까로 끝을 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젠더 갈등하고 세대 갈등을 가지고 쭉 추진을 하다가 막판에 정권 교체 이것을 내세운 것이죠. 이제 그러고 나서 정권 교체에 성공을 하니까 이 보수들이 그 선거전에 뛰어들었던 보수들이 우리가 승리했다. 그랬는데 먹을 거는 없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온 사람들도 있고 정치에 신물이 난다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직도 그 소위 60대 이상이 윤빠로 남아있고 이 윤빠 가운데는 김건희의 그 미모에 빠져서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다 하는 그런 한심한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어떻든 60대 이상이 그 윤빠로 남아있는 이들이 윤석열에 대한 정상적인 비판을 하든지 윤석열의 적대적인 세력이든지 아니면 뭐 그런 것 중에 이준석 세력이라든지 하는 사람들과 이제 앞에 나서서 대리전을 벌이고 있다. 그런데 이 60대 이상은 참 위치가 곤란합니다. 참 어중간한 게 이번 국민의힘하고 윤석열 후보자 이준석 대표 이들이 선거에서 뭘로 선거했느냐? 2030 남자가 세상의 중심이다.
그 다음에 요게 두 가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는 흔히 보수라고 하는 60대 이상은 필요 없다. 저거는 집토끼기 때문에 정권교체라고 하면 무조건 와서 찍는다. 그래서 60대 이상은 더 이상 그들은 이제 그들의 말은 들을 필요가 없다. 조종할 수 있는 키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선거 끝나고 나서 2030은 썼으니까 버리고, 그 다음에 60대 이상 윤빠들은 이제 먹이를 안 주고 무임금 노동을 시키고 있다. 현상은 이렇습니다. 그러니 세대 갈등만 심해지고 남녀 갈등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정권 교체는 알맹이가 없는 상태인 겁니다. 정권 교체에 성공하지 않았느냐 이러면서 결국은 보수들이 대통령이 보수의 이념도 없고 애국심도 없고 이상한 짓을 하고 있고 하니까 이 지지층이 붕괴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이게 선거 이후의 상황인데, 그 다음에 이제 이준석 문제가 남는 겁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러한 국민이 볼 때는 아주 사악하기 이를 데 없는 국민의힘 정당 아닙니까? 이제 이거를 보완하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을 보완하지도 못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신발 속의 돌멩이 같은 존재가 됐다. 바로 이러니까 이준석은 국민의힘에 있어야 된다 하는 게 민주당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와서 편들어주고 또 변호해주고 민주당이 그러고 있죠. 지난해에는 이재명 후보가 이준석 대표를 막 칭찬했습니다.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에서도 그랬죠. 이제는 박지원 씨도 훌륭한 젊은 정치인인데 이렇게 편을 들어줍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에서 그 신발 속 돌멩이가 빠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성큼성큼 걸어가면 안 되니까.
어떻든 이런 상황에서 이 신발 속 돌멩이를 치우려고 윤빠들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안 나가겠다고 버티고, 이러다 보니 윤석열 정부, 국민의힘 되는 일이 없습니다. 발은 아프고 걷지도 못하고, 그러니 이거를 멋지게 포장을 해야 하겠는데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이 발이 안 아픈 듯이 해야 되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거는 미국하고 잘하고 있다. 그 다음에 평화쇼도 하고 있고, 그리고 김건희 씨 앞에 내놓으면서 좀 이 사람 얼굴이나 들여다보면서 좀 만족해라, 예쁘지 예쁘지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는 윤석열 대통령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능력이 되든 안 되든 대통령은 윤석열이고 지금의 문제는 윤석열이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능력이 40이면 40만큼이라도 다 발휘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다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 윤석열 쇼, 윤석열 대통령 그 얼굴에 분칠하고 전부 화장하고 뭐하고 거기에 공을 들이는데, 사실 이거는 윤석열 그냥 그거 다 벗겨버린 원래 검찰에서 직장생활 좀 하다가 나온 나이 든 남자 윤석열이라고 하는 그것만도 못하다. 그 사람이 그 능력이라도 발휘하면 지금보다 낫지 않을까. 선거 때도 그 얘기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헌법과 법률을 지키면서 최대한 발휘하게 하면 지금처럼 저렇게 가지는 않을 거다. 그가 머리가 빈 깡통이든 말든 주위에 붙은 사람들이 자기네가 잘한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수준이 아닌 것이죠. 김건희 여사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가 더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냥 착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 윤석열 쇼하고 김건희 여사 내세워서 이상한 그 선동, 세뇌를 시키려고 하는 이런 작업을 윤석열 대통령, 현재의 그 정부, 그리고 이 친정부성 언론들 여기서 붙어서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그렇게 안 됩니다.
정치라는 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이 별 달라서 세계 10위, 11위 하겠습니까? 국민들 수준이 그보다 높고 국민들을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오래 가면, 이걸 깨닫지 못하면 민주당에서 물론 이제 중간에 낚아채려고 하겠지만 어떻든 이 상태로 가게 된다 하는 것은 실제로는 우리나라가 망해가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